해결하겠다. 이거 우리 판례입니다. 또 하나의 사실관계가 백이십육 조에 해당하고 백이십구 조에 해당해요. 이때는 몇 조를 적용해서 이 케이스를 해결할 것인가? 이것도 백이십육 조를 적용해서 이 케이스를 해결하겠다. 이게 우리 판례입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하나 더 볼까요? 백이십오 조의 표현대리는요, 임의대리에도 적용이 되고 법정대리도 적용이 되는가? 이게 문제가 되는 건데, 백이십오 조의 표현대리는 임의대리는 적용이 되지만 법정대리는 처음부터 적용될 여지가 없습니다. 왜 그런 것인가? 이것도 이해를 해보세요. 백이십오 조가 적용되기 위해서는 대리권을 수여한 것과 비슷한 외관이 존재해야 되겠죠. 맞죠? 대리권을 수여한 것과 비슷한 외관, 수권행위를 한 것과 비슷한 외관이 존재해야 됩니다. 맞죠? 근데 법정대리에서는 수권행위를 한 것과 비슷한 외관, 이런 개념이 존재할 수가 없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백이십오 조의 표현대리는 임의대리는 적용되지만 법정대리는 적용되지 않는다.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이에 반해서 백이십육 조의 표현대리나 백이십구 조의 표현대리는 임의대리에도 적용이 되고 법정대리에도 적용이 됩니다. 백이십구 조도 임의대리에도 적용이 되고 법정대리에도 적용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이제 표현대리라는 목차 하에서 공부했던 내용들입니다. 뭐 이 정도 보시면 되겠네요. 교재 보세요. 이제 이제 교재 보면서 밑줄 좀 쳐볼게요. 에, 여러분들은 에, 백삼십육 페이지부터 출발해 보겠습니다. 이제 백삼십육 페이지를 보시면 에, 표현대리가 나오고 양가로 일 번에 서설이 나오죠. 에, 서설의 동그라미 일 번에 의의가 있습니다. 에, 그 의의 파트에 써있는 내용들을 다 밑줄 쳐놓으세요. 의의 파트에 써있는 내용들을 다 밑줄 쳐놓으세요. 그래서 거기에 이제 뭐가 써있냐면, 아, 표현대리 제도는 거래의 상대방을 보호하기 위한 것이다. 그런 내용들이 거기 써있습니다. 쭉 밑줄 치시고, 그 다음에 동그라미 삼 번을 보세요. 동그라미 삼 번 보시면 표현대리 책임의 성질이라고 써있죠. 이것도 내용을 다 밑줄 쳐놓으세요. 동그라미 삼 번이요. 대리권 없는 대리행위가 표현대리가 되어서 대리행위의 효과가 본인에게 귀속하더라도 무권대리의 성질이 유권대리로 전환되는 것은 아니라고 하여서 표현대리의 본질을 무권대리의 일종으로 본다. 이거 밑줄 치시고, 우리가 표현대리의 법적 주소는 누구네 집에 살고 있는 거냐면 무권대리네 집에 살고 있죠. 그래서 그 내용을 밑줄 친 겁니다. 그 다음 다음 페이지 백삼십칠 페이지 보시면 양가로 이 번에 백이십오 조의 표현대리 써있죠? 목차 밑줄 치세요. 네, 백이십오 조의 이름까지요. 그러니까 대리권 수여 표시에 의한 표현대리 목차 밑줄 치시고 법조문부터 밑줄 쳐놓으세요. 법조문부터. 법조문이 기본이죠. 그래서 네, 법조문 쭉 밑줄 쳐놓으세요. 제삼자에 대해서 타인에게 대리권을 수여함을 표시한 자는 그 대리권 범위 내에서 행한 타인과 제삼자 간의 법률행위에 대해서 책임이 있다. 그러나 제삼자가 대리권 없음을 알았거나 알 수 있었을 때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이렇게 써놓고 있죠. 그래서 그거를 밑줄 쳐놓으시고요. 그 다음에 동그라미 이 번 찾아보세요. 동그라미 이 번. 동그라미 이 번이 성립요건이죠. 이 성립요건 파트.
에, 기역번, 동그라미 기역번 보시면 본인의 대리권 수여 표시가 있을 것 이렇게 써놨죠. 본인의 대리권 수여 표시가 있을 것 밑줄 쳐놓으셔야 되겠죠. 그러니까 백이십오 조의 표현대리가 인정되기 위한 첫 번째 요건은 대리권 수여 표시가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공부했었죠. 그거를 밑줄 쳐놓으시고 그 다음에 동그라미 C번을 찾아보세요. 제일 밑에서 동그라미 C번 명의 대여나 백지 위임이라고 써있죠. 그 내용을 다 밑줄 쳐놓으세요. 내용을 다요. 아까 뭐 가짜 명함을 이렇게 사용하게 했을 때 그때 백이십오 조의 표현대리 인정할 수 있었습니까? 없었습니까? 있었죠? 그래서 그 내용이니까 그 동그라미 C번 내용을 다 밑줄 쳐놓으세요. 그 다음 다음 페이지 보시면 다음 페이지 니은번에 표시된 대리권 범위 내의 행위일 것, 이것도 목차 밑줄 치시고 내용까지 다 밑줄 쳐놓으세요. 목차하고 내용까지 다 밑줄 쳐놓으세요. 거기에 이제 어떤 내용이 써있냐면요. 백이십오 조하고 백이십육 조가 충돌했을 때는 백이십육 조만 적용된다. 아까 설명드린 것이죠. 그래서 그거를 밑줄 쳐놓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동그라미 디귿번 보시면 상대방이 선의 무과실일 것 써있죠. 목차 밑줄 치세요. 상대방이 선의 무과실일 것, 그거를 밑줄 쳐놓으세요. 그리고 에, 그 상대방의 선의 무과실일 것, 그 파트 내용의 두 번째 줄 보세요. 그 파트 내용의 두 번째 줄 보시면 중간에 이러한 사실의 입증 책임은 본인이 부담한다. 이렇게 써놓고 있죠. 그래서 선의 무과실, 이거에 대한 입증 책임은 본인이, 본인이 상대방의 악의 또는 과실 있음을 입증해야 되겠죠. 그렇게 밑줄 쳐놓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동그라미 삼 번 보시면 적용 범위 나오죠. 예, 적용 범위는 예, 제가 읽는 데까지요. 백이십오 조의 표현대리는 임의대리에 한하여 적용되며 법정대리는 적용되지 않는다. 아까 제가 말씀드린 거죠. 법정대리에서는 대리권 수여 표시란 개념이 만들어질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법정대리에서는 적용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동그라미 사 번 보시면 법률 효과 써있죠. 이 법률 효과 파트는 기역번에 본인과 상대방 사이의 효과라고 써있고 거기에 A번만 우선 밑줄 쳐놓으세요. A번만. 그래서 본인은 표현대리인과 상대방 간의 법률행위에 대해서 책임을 진다. 즉 유권대리와 같이 표현대리행위의 법률 효과가 본인에게 귀속하는 것이다. 이것만 밑줄 쳐놓으시면 됩니다. 그 다음 다음 페이지 보시면 백삼십구 페이지에 양가로 삼 번에 제백이십육 조의 표현대리, 권한을 넘은 표현대리라고 써있죠. 목차 밑줄 치시고 제백이십육 조 법조문 쭉 밑줄 치세요. 법조문. 대리인이 권한에 의해 법률행위를 한 경우에 제삼자가 권한이 있다고 믿을 만한 정당한 이유가 있는 때는 본인은 그 행위에 대해서 책임이 있다. 법조문 밑줄 치시고요. 그 다음에 동그라미 이 번을 찾으세요. 중간에 동그라미 이 번 보시면 성립요건 나오죠. 기역번 기본 대리권이 존재할 것 밑줄 쳐놓으세요. 기본 대리권이 존재할 것. 그러니까 백이십육 조의 표현대리가 인정되고 있어 첫 번째 요건 반드시 뭐가 있어야 된다고 공부했습니까? 기본 대리권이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공부했었죠. 그거를 밑줄 쳐놓으시고 동그라미 니은번을 찾으세요. 니은번이요.
동그라미 니은번 보시면 권한을 넘은 표현대리 행위를 하였을 것, 이거 써있죠? 권한을 넘은 표현대리 행위를 하였을 것, 이거 밑줄 쳐놓으시고요. 거기에 동그라미 A번을 다 밑줄 쳐놓으세요. 동그라미 A번을 다 밑줄 쳐놓으세요. 그래서 기본 대리권과 권한을 넘은 대리행위는 동종이거나 유사할 필요는 없다. 아까 설명드린 거잖아요. 기본 대리권과 월권 대리행위는 동종 유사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그 내용이 거기 써있으니까 쭉 밑줄 치시고, 동그라미 B번도 밑줄 쳐놓으세요. 동그라미 B번은 뭐냐면 백이십오 조하고 백이십육 조하고 충돌하게 되면 백이십육 조를 적용하겠다. 그 말이고요. 또 백이십육 조하고 백이십구 조가 충돌하게 되면 백이십육 조를 적용하겠다. 그 얘기죠. 아까 설명드렸던 것이죠. 그거 체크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다음 페이지로 넘어갑니다. 다음 페이지요. 동그라미 디귿번 보시면 정당한 이유가 존재할 것 써있죠? 거기는 동그라미 B번을 찾으세요. B번 보시면 제가 읽는 거 밑줄 치세요. 여기서의 정당한 이유란 대리권의 부존재에 대해서 상대방은 선의이고 무과실이어야 한다는 의미로 해석된다. 여기까지 밑줄 치시고, 해석된다 밑으로 두 번째 줄 보시면 그러나 판례는 표현대리의 유효를 주장하는 상대방이 자신의 선의 무과실을 입증해야 한다고 한다. 이것도 밑줄 쳐놓으셔야 되겠죠. 그러니까 이 선의 무과실에 대한 입증 책임 누가 질 것인가? 우리 판례는 상대방이 입증해야 됩니다. 이렇게 공부했었죠. 그걸 밑줄 쳐놓으시고, 그 다음에 이제 동그라미 삼 번을 찾으세요. 동그라미 삼 번 보시면 기역번에 임의대리 법정대리 써있죠. 그 내용 다 밑줄 쳐놓으세요. 백이십육 조의 표현대리는 임의대리와 법정대리도 적용된다. 아까 설명드렸던 거죠. 그 다음 동그라미 디귿번 찾으세요. 디귿번에 뭐라고 써있냐면 일상가사대리라고 써있죠. 그래서 일상가사대리 목차 밑줄 치시고요. 목차 밑줄 치시고 동그라미 B번을 찾으세요. 일상가사대리 파트의 동그라미 A번은 그냥 보시면 되는 것이고 동그라미 B번이요. 예, B번의 세 번째 줄 보세요. 동그라미 B번의 세 번째 줄 보시면 민법 규정에 의해서 인정되는 일상가사대리권을 기본 대리권으로 하여서 본조가 적용될 수 있는지가 문제가 된다. 통설 판례는 표현대리 성립을 인정한다. 여기까지 밑줄 쳐놓으시면 됩니다. 아까 설명드렸던 것이죠. 그 다음 다음 페이지 보시면 백이십구 조의 표현대리 나오죠. 이 백이십구 조 표현대리는 목차하고 법조문부터 밑줄 쳐놓으셔야 되겠죠. 그래서 목차, 법조문 밑줄 치시고 동그라미 이 번 찾으세요. 성립요건 나오죠. 이 성립요건은 기역번, 니은번, 디귿번 다 목차만 밑줄 쳐놓으세요. 기역번, 니은번, 디귿번 목차만. 기존의 대리권이 소멸하였을 것, 니은번 보시면 대리권이, 대리인이 기존 대리권의 범위 내에서 대리행위를 할 것, 디귿번은요 상대방은 선의 무과실일 것, 이렇게 써놨죠. 그래서 세 가지 목차만 밑줄 쳐놓으세요. 그 다음에 동그라미 삼 번 보시면 적용 범위 써있죠. 적용 범위는 임의대리, 법정대리 모두에 적용된다. 이것만 밑줄 쳐놓으시면 됩니다. 임의대리, 법정대리 모두에 적용된다. 이것만 밑줄 쳐놓으시면 됩니다.
예, 여기까지요. 여기까지가 여러분들 이제 표현대리란 목차하에서 아, 이번 달에 공부하실 내용들이죠. 이제 한 페이지 넘어가시면 뭐가 나오냐면 협의의 무권대리가 나오죠. 협의의 무권대리 우리가 지난주에 공부했죠. 예, 공부했으니까 넘어가시고요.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이제 대리 파트를 마무리 짓고 이제 어디로 갈 거냐면 무효와 취소로 갈 겁니다. 그래서 이제 백육십육 페이지 보시면 법률행위의 무효와 취소 백육십육 페이지부터 나오죠. 그래서 이 파트부터는 조금 쉬었다가 이제 무효와 취소 이렇게 쭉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좀 쉬었다 하겠습니다. 예.